인사이트, 지미영 기자 등호 가수 겸 배우 수지가 수해 피해 이웃에게 도움의 손길을 내밀었다. 19일 희망브리지 전국재해구호협회에 따르면 수지는 수해 이웃의 피해 복구를 위해 1억 원을 쾌척했다. 희망브리지 김정희 사무총장은 재난이 발생할 때마다 앞장서서 기부에 참여해준 수지님에게 감사하다라고 전했다. 이어 희망브리지는 지난 13일부터 재난안전상황실을 가동해 신속히 구호활동을 하고 있으며 하루빨리 이재민들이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덧붙였다. 수지는 현재 집중호우로 많은 피해를 입은 모든 분들께 깊은 위로를 전하고 싶다라며 하루빨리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기부하게 됐다라고 말했다. 희망브리지 아너스클럽 회원인 수지는 지난 2019년 강원 산불 피해 이웃을 돕기 위한 기부를 시작으로 2020년 수해, 2022년 동해안 산불과 수해 등에 각 1억 원씩 기부하며 꾸준히 선행을 이어오고 있다. 한편 이날 윤석열 대통령은 최근 집중호우 피해가 컸던 경북 예천군, 충남 공주시, 논산시, 충북 청주시, 전북 익산시 등 13개 지자체를 특별재난지역으로 우선 선포했다. 윤 대통령은 한창섭 행정안전부 차관, 장관 직무대행에게 신속한 피해 복구 지원과 함께 현재 집중호우가 지속되고 있으므로 인명피해 방지를 위해 관계기관이 총력 대응하라라고 지시했다.